자, 이번에는 스토리 스도쿠 수연산 스도쿠를 한번 진행을 할까 하는데 판에 지금 보면 숫자들이 있어요. 여기는 1이라고 적혀 있어요. 그러면 여기 자리는 그냥 숫자 1입니다. 우선은 색깔에 상관없이 한번 진행을 해 볼게요. 그 다음에 이쪽을 보시면 빼기 1이라고 되어 있어요. 무슨 말이냐면 두 수를 연산을 했을 때 덧셈 뺄셈을 했을 때 식의 값이 얼마가 나왔을 때 뺄셈을 했을 때 1이 나온 걸 찾아주세요 이거든요. 자, 1이 여기 있으니까 3 빼기 2겠네요. 3 빼기 2라는 친구가 이렇게 놓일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는 5라는 숫자인데 덧셈 5예요. 그럼 두 수를 더해서 5가 되는 수 있죠? 누구? 3하고 2. 자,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세 칸이 더해서 4가 되는 수를 찾아주세요. 누가 있을까요? 1 더하기 2 더하기 1이겠네요. 그럼 마지막 이 빈칸에는 누가 와야 될까요? 3이라는 친구가 와야 돼요. 방금 전에 숫자 했던 방진에서 이번에는 연산으로 바뀐 겁니다. 자, 1이라는 자리 정해져 있었고 두 수의 뺄셈을 했더니 식의 값이 1이고 두 수의 합을 했더니 식의 값이 5, 세 수를 더해서 4, 마지막 한 칸에 3이라는 숫자가 놓여졌습니다. 참고로 이 게임판은 가지고 계신 교재의 29쪽 내용입니다. 한 번 더 진행을 하겠습니다. 이쪽에 있고요. 자, 여기 1이라는 친구 자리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쪽을 봤더니 둘의 뺄셈의 식의 값이 1이래요. 1이 나왔으니까 여기 자리는 2, 3이겠네요. 자, 제가 이렇게 자리를 만들었어요. 안 되는 경우입니다. 왜냐하면 3 옆으로 보시면 두 수의 합이 4예요. 두 수의 합이 4가 나올 수 있는 건 1, 2, 3 타일 중에서 1하고 3밖에 없거든요. 그럼 3을 여기다 쓰면 3이 또 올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이 방법은 이렇게 자리가 바뀔 수밖에 없어요. 자, 3하고 1을 자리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아래를 봤더니 두 수의 뺄셈 차가 마이너스 1, 1이 됩니다. 여기에 올 수 있는 거는 1하고 2죠. 그러면 이렇게 1, 이렇게 2를 옵니다. 왜? 여기 옆에 1이란 숫자가 있으니까 이쪽에 1이 오면 안 되겠죠? 마지막에 볼게요. 두 수의 합이 5가 됐습니다. 2와 3이 올 거고요. 자, 완성된 모습 보시면 1, 2, 3, 1, 2, 3 수연산식이 완성됩니다.